저는 <clears throat> 여기 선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사람이 많지 않지만, 아니 사람이 많지 않아서 자랑스럽습니다. 즐기고 꾸미고 소비하는데 정신없기 너무나 쉬운 이 시대에, 이 시기에, 이 시간에 이 세상 가장 그늘진 곳에서 가장 무력한 존재들에게 일어나는 가장 광범위하고 가장 당연시되는 가장 잔인한 일들을 외면하지 않아서 그런 여러분이라서, 우리라서 자랑스럽습니다. 우린 피하지 않고 직시했습니다. 불편한 진실, 사륙의 현장, 처참한 장면들, 혹자처럼 나도 알아 그런 거 라고 말하지 않았고 직접 우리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수백억 마리의 죽음, 수조 마리의 착취, 살처분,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크기의 고통, 동물들의 대학살. 보고 있노라면 딱 한 가지 생각밖에 안 듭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지금도 어디선가 몸을 돌리지도 못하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돼지, 아기를 빼앗겨서 슬프게 우는 어미 소, 태어나자마자 그라인더로 갈리는 새끼 병아리들, 취미로 재미로 죽어가는 물고기들, 아니 물살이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쓰레기 취급받고 오로지 죽이기 위해 태어나게 만드는 너무나 소중한 생명 하나하나의 너무나 끔찍한 하루하루. 끔찍해서 보지도 못하면 어째서 그 끔찍한 일이 매일 일어나도록 돈을 준단 말입니까? 눈을 가리지 않으면 보입니다. 살고 싶어하는 눈동자도 보이고 살려고 발버둥치는 몸짓도 보입니다. 귀를 막지 않으면 들립니다. 고통에 몸부림치는 비명소리, 조금만 찾아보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각 있는 모든 동물들이 고통을 느낀다는 그 사실을, 진실을. 그래서 우리는 뭐가 되든 완벽하든 완벽하지 않든 실천하려고, 뭐라도 실천하려고 고통을 줄이기 위한 행동을 실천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는 귀가 따갑도록 듣습니다. 맨날 똑같은 소리를. 고기 안 먹으면 큰일 나, 병나. 오히려 더 건강하거든요. 전통이야, 문화야. 인류는 원래 그랬어. 전통이랑 문화는 원래 바꾸라고 있는 거거든요. 너는 손에 돼지는 안 먹어? 소, 돼지 챙기는 것도 우리거든요. 시급한 것도 많은데 무슨 동물같이 하찮은 문제야. 인류의 잔인성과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언제나 굉장히 시급한 일입니다. 선택의 문제, 취향의 문제야. 강요하지 마. 각자 선택을 존중하자.
누군가가 약자를 괴롭히고 있으면 아니요, 우린 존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차별을 존중하지 않고, 우리는 인종차별을 존중하지 않고, 우리는 성소수자 차별도 존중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종차별도 존중하지 않습니다. 내 고양이는 그렇게 소중하면서 저 돼지는 저 따위로 막 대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요. 우린 그런 태도 존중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단지 우리의 의견이 존중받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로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동물들의 권리가 존중받기를 바랍니다. 가장 기본적인 권리가, 너무나 상식적인 권리들, 감금당하지 않을 권리, 도살당하지 않을 권리, 가죽을 뜯기지 않을 권리, 실험당하지 않을 권리, 자식을 뺏기지 않을 권리. 우리는 이 권리를 그냥 소망하는 게 아니라 마땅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동물 권리는 정의의 문제입니다. 동물 권리는 모든 인간 권리가 다 해결된다는 맨 마지막에 따라오는 권리가 아니라 같이 가야 하는 권리입니다. 동물에게 잔인한 사회는 인간에게도 잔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게 우리 지금 사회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겐 절실하게 그리는 미래가 있습니다. 그 미래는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존재들, 가장 하찮은 벌레들 한 마리조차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 미래는 지금보다 더 정의롭고 지금보다 더 자비롭고 더 배려하고 더 평등합니다. 구별은 하되 차별은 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동물들은 더 이상 상품이 아니고 제품이 아니고 식품이 아니고 장난감이 아니고 구경거리가 아니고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처럼 우리와 같이 행복한 감각을 추구하는, 그리고 그럴 권리가 있는 생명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정의하는 정의입니다. 고맙습니다.